여러분, 여기는 인천 남구 숭의사동입니다. 저희는 행복한 꽃길의 회원이고요. 이렇게 어르신들과 함께 오늘 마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오늘도 출발이야. 이제 다음 주에 쓰레기
그냥 바로 가지고 차에서 그냥 다 버리고 가고 그냥 이런 거 버려요. 이건 우리가 안 내면 여기 말것도 들어와서.
여기 쓰레기가 너무 많았었어요. 주민들이 이제 거기 재개발한다고 이렇게 묶여 있고 월세를 살다 보면 자주 이사를 가요. 그 마을 쓰레기를 이 공터 짜투리에다 너무 많이 버리고 가니까 이걸 근본적으로 해결하자 해서 주민이 가꾸는 행복한 꽃길로 지금 꽃을 심고 계시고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이고요. 청소하고 우리가 단체로 의미 있게 옷을 맞춰서 그 비누 만들고 어머니들이 활동해서 자금 마련한 거로 이렇게 입고 단체 사진 찍은 사진이에요.
우리 어르신들이 유난히 꽃을 참 좋아하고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꽃에 대해서 많이 아시죠?
백합꽃을 좋아합니다. 저는 아이들째 백합꽃을 한 송이 꺾어서 방에 놓고 잤습니다.
꽃을 몹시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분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찍 피고 저녁에 지는데 그 분꽃이 너무 화려하고.
저는 채송화를 좋아합니다. 채송화가 너무 노랗고 빨갛고 그런 건 너무나도 화려하고 이뻐요. 그래서 마음속에 두고 항상 좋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국화꽃을 좋아합니다. 국화꽃이 향기가 너무도 그냥 좋아서 국화꽃을 해마다 가꾸고 있습니다.
이달 주제는 꽃을 해서 국화를 가지고 와서 국화꽃 심는 거.
이런 흙들은 싸먹으면 괜찮은데 얘만 이렇게 해서.
꽃을 좋아하는 정순자 어르신이 틈틈이 찍은 사진들 가지고 이렇게 꽃사진 전시를 해봤어요.
네, 월미도에 저희들 놀러 갔는데요. 꽃이 너무 이뻐서 저렇게 그냥 다 친구들을 넣고 제가 좀 찍어봤어요. 사진은 별로 찍지는 못하지만 다 의미 있는 꽃이에요, 저게. 국화꽃이니 그냥 꽈리꽃이니 저기 갈 때까지도 다 예쁘더라고요. 친구는 구저기 코스모스를 좋아해서 넣고 한번 찍어보고요. 제옥자는 아유 옛날에 그냥 꽃과 같이 고왔는데 갈대같이 돼가지고 한번 그냥 넣고 찍었더니 예쁘네요. 그리고 친구들과 서로 사랑하며 찍고 우리 단체 사진도 찍고 다 찍었습니다.
꽃을 너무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 체육자 이 친구는 꽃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꽃과 똑같이 이렇게 활짝 핀 웃음을 지었습니다. 꽃에 물을 주고 열심히 꽃을 사랑하기 때문에 꽃과 이거는 저입니다. 저도 꽃을 이렇게 활짝 피게 이렇게 만들고 올해 우리가 심은 국화꽃입니다.
아, 이 사진들은 우리 어르신들 아주 젊었을 때 모습인데요. 설명 좀 해주세요. 사진 보고.
이 친구하고 자유공원에 갔을 적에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이때는. 저 때는 진짜 너무너무 재밌고 참 잘 놀았습니다. 저는 고향이 영종입니다. 언니네 집에서 집에 간다고 일찍 나와서 친구들하고 인천극장에 댕기면서 밤새 하루 종일 놀다 밤에 막차를 타고 영종을 갔습니다. 그때는 이제 높은 구두를 신고 나오질 못하고 들고 나와서 버스를 타고 신었어요. 아버지가 다리 옹다리 부러뜨려 놓는다고 저런 높은 구두를 어떻게 신고 댕기냐. 그래서 인천에 와서 댕기다가 배터에 와서 또 그걸 벗고서 또 운동화를 신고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전에는 화장도 못했어요. 아버지가 야단해서 쥐를 몇 마리를 잡아먹었냐고 머리는 웃지 맞게 했어요. 옛날에 웃지 맞게.
예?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꼬부려 놓는 거.
미장원 가서 하신 거예요?
예, 미장원 가서.
아, 그 고대로 이렇게 한 건가?
옛날에는 그냥 거의 머리들이 그냥 이렇게 둥글게 하는 게 유행이었었죠.
예.
그 당시는.
예.
네.
예, 저는 그때 28살인가 그랬거든요.
아니, 저 너무 세련되셨다.
예, 근데 좀 집을 이사했어요. 좀 어느 정도 정리해놓고 너무 힘들고 해서 좀 <laughs> 앉아서 사진 찍은 것 같아.
쉬시는 중이시구나.
혼자서.
저는 마곡사에 오빠랑 놀러 가서 찍은 사진이에요. 그때 저 사진 찍을 때 얼마나 좋았나 몰라요. 오빠랑. <laughs> 지금도 우리 오빠는 참 저에게 잘해요. 사무 전화도 잘하고 가면은 그냥 뭐 먹을 때 꼭 밥 위에다가 뭐 같은 반찬도 얹어주고 그런답니다. <laughs>
예쁘게 머리를 굉장히 뽕을 올리셔가지고
이인대에 나가셨나? <laughs>
저는 저 사진을 처녀 때 찍은 거예요. 어디 다닐 줄도 모르고 그냥 집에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내 나가서 어떻게 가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온 김에 사진을 한번 찍어보려고 했더니 저렇게 나왔군요. <laughs> 나왔어요. 그래서 예, 그렇게.
미장원에서 머리 하시고?
그래서 이제 저거를 해가지고 와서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내가 봐도.
진짜 예쁘세요.
그랬더니 잘 나왔다고 사진 찍어주는 그 양반이 참 사진 이쁘게 잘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누가 보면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나가시는 것 같아.
그래서
오빠 지금 이렇게 행복한 꽃길에서 저 나와서 이렇게 방송 저기를 하는데 오빠 옛날 사진 가지고 오빠 얘기 많이 했어요. 오빠 많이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네 사진과 여러 친구들 사진을 보니까 너의 생각이 난다. 수자야, 은자야, 이거 방송이 이렇게 나가는데 너 보고 싶다. 사랑한다.
중자야 사랑한다. <laughs> 내가 이렇게 나한테 이런 말을 하는 게 좀 쑥스럽긴 하지만 지금 내가 이제 나이가 먹고 젊어서 사진을 보니까요. 너무 그때가 고왔던 시절이 나도 있었구나 하는 걸 생각해 보니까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내 자신이. 감사합니다. 이런 기회 이런 걸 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옥자야, 젊었을 때는 그렇게 곱고 예쁘던 얼굴이 <laughs> 이렇게 쭈글쭈글 해가지고 나이가 먹다 보니까 머리도 하얗고 참 좀 쑥스러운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래도 어떻게 세상 살다 보니까 그런 거. 그러니까는 세월이 갈수록 더 새록새록 나는 것. 젊었을 때 그 좋았던 시절 그것이 생각납니다.